안녕하세요. 저는 월출산의 신비를 간직한 영암의 마스코트 매화입니다. 월출산은 백제나 통일신라 시대에는 월락, 고려시대에는 월생산, 그리고 조선시대 이후로는 월출산이라 불렸는데요. 월출산이란 이름이 유래된 데에는 다음과 같은 설화가 전해옵니다.
영암 월출산.
수양대군이 왕위에 올라 세조가 된 후 악성 종양을 치료하기 위해 전국의 온천 지역을 찾아다니며 치료를 하다가 오대산 상원사에 가게 되었습니다. 날이 무더워 세조가 오대산 계곡에서 목욕을 하고 있는데 어디선가 나타난 동자가 물끄러미 세조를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임금은 그 동자를 불렀지요.
그렇게 보지만 말고 이리 와서 등에 물이나 끼얹어 주려무나.
그러자 동자는 뛰어와서 등에 물을 끼얹어 주었습니다. 그러나 동자의 이런 행동은 아주 위험천만한 일이 아닐 수 없었습니다. 그것은 동자가 임금의 벌거벗은 몸을, 그것도 악성 종양으로 흉한 모습을 보았으니 죽어야 마땅한 것이었지요. 그러나 세조는 차마 그럴 수가 없어 동자에게 말합니다.
얘야, 너 어디 가서 이 나라의 임금을 보았다고 하지 마라. 그러면 큰일 난다.
그러자 그 동자가 답했습니다. 임금이시여, 행여 다른 사람에게 문수동자가 임금의 등에 물을 끼얹어 줬다고 하지 마세요. 그리고 동자는 홀연 자취를 감춰버렸습니다. 세조가 계곡에서 목욕을 마치고 상원사로 가는데 이번에는 난데없이 고양이가 나타나 세조의 바지가랑이를 물고 늘어져 소란을 피웁니다. 이를 이상히 여겨 주변을 수색해보니 대웅전 계단 밑에 자객이 숨어있다가 붙잡힙니다. 무사히 궁으로 돌아온 세조는 영암 출신인 수미양사를 불러 자초지종을 얘기합니다.
전하께 없어 문수보살로부터 큰 은혜를 입으셨습니다. 문수보살이요? 예, 문수보살은 중국의 월조국 사람입니다. 불법을 구한 후 동방으로 나들이 하셨는데 처음 도착한 곳이 영암의 월출산이었다고 합니다. 오, 그렇군요. 그런 연유로 월락, 월생산, 월출산 등으로 불리고 있습니다. 그 뜻은 문수보살께서 월조국에서 나오셨다는 의미를 품고 있다고 전해지지요.
이를 계기로 세조는 문수보살과 인연이 깊은 절이라는 월출산 도갑사에 국고를 지원해 대대적인 불사를 하도록 하고 도갑사 승려들에게는 조세나 군역 등을 면제토록 합니다.
한편 월출산 구정봉 밑에 있는 동석은 세 바위가 특이하게 바위 위에 있어 한 사람이 흔들어도 움직이고 100사람이 흔들어도 더 크게 흔들리지 않는 흔들바위의 일종으로 월출산의 명물이기도 합니다. 전설에 따르면 큰 인물이 나온다 하여 중국 사람이 세 바위를 떨어뜨렸으나 바위 하나가 다시 올라가 제자리에 있으므로 신령스러운 바위라 하여 이 지역의 이름을 신령영자와 바위 암자의 영암이라고 했다고 합니다. 동국여지 숭남에는 구정봉 아래에 있는 이 신령한 흔들바위 동석의 기운으로 큰 인물이 태어난다고 하였습니다. 신령한 바위란 뜻의 영암이란 지명은 바로 영암의 상징인 월출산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월출산은 위풍당당하게 솟아있는 바위 봉우리들의 강인한 기운으로 미국 애리조나주의 세도나처럼 대한민국에서 가장 기가 센 곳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곳 영암을 기의 고장이라고도 하죠. 그럼 여러분 안녕!